It's only you. No one compares to you, no.
안녕하세요. 코인하니 복이 오는 남자 코복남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은 뭘 볼 거냐? 지금 전일 대비 상승률 일 위에 위치해 있는 우리 엘프 보도록 할 거고요. 자, 우리 엘프 오늘 갑자기 이렇게 급격하게 올라서 제가 어, 무슨 호재성 기사 있나 한번 찾아봤는데요. 지금 나온 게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과거 기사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요. 우리 엘프 같은 경우는 거래량을 늘리기 위한 펌핑으로 자주 이런 행보를 보여줬죠. 그리고 과거 십이월 이십사일에 매도량이 터져서 급락했을 때도 기사가 전혀 없습니다. 세력들이 빠져나가니까 이제 개인 매매하시는 분들이 빠르게 손절친 걸로 보여지고요. 엘프는 워낙 급등과 급락이 심한 종목이고 호재성 기사나 악재 기사들도 안 나와서 시장 상황에 맞게 대응하셔야 되고요. 이유를 찾기보다는 분석을 하면서 들어가셔야 하는 종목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지금 업비트 거래소 한번 보시면은 지금 각 코인들이 엄청난 펌핑을 해주고 있죠. 제가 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죠. 현재 비트 영향으로 다들 바닥을 다지려고 하는 모습 포착된다고 몇 개 코인들 그때 제가 영상에서도 보여드렸고요. 이제 슬슬 상승이 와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이럴 때 대비를 꼭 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그 방법 모르시면 저 코복남에게 그냥 편하게 물어보시면 최선을 다해서 답변 드릴 거고요. 그냥 손 놓고만 계시지 마시고 꼭 대응하셔야 됩니다. 투자에는 정답이 없잖아요. 지식이 곧 힘이고 부자가 되는 길입니다. 제가 드린 정보들 전부 무료니까 정보 챙겨가시길 바라겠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정보 받아보시고 마음에 드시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차트 한번 보시면요. 현재 네 시간 차트 기준 알에스아이가 현재 과매수 상태에 들어서 매도가 증가하니 살짝 떨어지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엘프 같은 경우 지금 수익을 보셨으면 나는 중장기로 볼 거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나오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단기 매매 하시는 분들은 추가적으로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한번 지금 이렇게 펌핑이 와줬기 때문에 분명 이제 눌림이 오겠죠. 그 후에 저는 다시 오를 걸로 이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차트 보시면은 지금 점차 고점을 낮추면서 하락을 해주다가 이번에 한번 고점을 높인 부분이라 이제 상승 추세로 전환될 가능성도 보입니다. 그리고 총 발행 한도랑 현재 유통량 보시면은 지금 유통량이 칠십삼 퍼센트 이상 빠져 있어서 유통으로 인한 문제는 없어 보이고요. 업비트에서 우리 엘프에 대해서 말하길 블록체인, 삼 대 코인 중 하나라고 말합니다. 엘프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블록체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개발된 삼 세대 블록체인 플랫폼이죠. 그리고 이천십칠 년부터 이제 상장이 되어 있던 코인이라 안정성 부분에서도 나쁘지 않은 든든한 국밥 같은 코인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현재 우리 엘프 거래되고 있는 것 보시면은 메이저 거래소들도 상장이 되어 있고 현재 앞으로 올라줄 가능성이 보이는 종목 중 하나죠. 그리고 차트 한번 보면요, 과거에는 백 원대를 많이 유지한 걸 보실 수 있겠는데요. 그리고 전체적인 차트 한번 보면요, 과거에 백 원대를 유지한 걸 보실 수 있겠는데요. 하지만 최근 횡보했을 때는 삼백 원대인 걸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현재 전체적인 차트 한번 보시면은 평균적으로 백 원대에서 횡보를 많이 해줬고요. 그 이후에 횡보해줄 때는 삼백 원대까지 올라준 모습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다시 이제 한 오백 원대부터 다시 횡보해줄 가능성이 커 보인다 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번에 다시 올 불장 시기에 또 한번 큰 대상승을 한번 해주지 않을까라고 전망을 보고 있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설명은 마치도록 하고요. 이제 손절가 책정해 드릴 건데요. 그 전에 정말 도움이 되는 말씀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자, 집중 한번만 해주세요. 자, 정말 저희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우리 구독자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이 해주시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정말 큰 원동력이니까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하나하나가 코복남을 코인 유튜브 일 위로 만들어주는 큰 힘이 되니까 바쁘신 거 알지만 한 번씩 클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즘 같은 장세에 어떻게 투자를 해야 할지 고민들 정말 많으시잖아요. 아래에 있는 번호로 문의 남겨주시면 제가 알고 있고 가지고 있는 노하우들 정말 무료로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들 왜 이렇게까지 무료로 알려주고 도움을 주는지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도 코인 공부 처음 할 때 당시에 정말 누구 하나 도움 주는 사람이 없었는데요. 현재는 코인 유튜브 일 위라는 목표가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바라는 건 오직 구독과 좋아요 뿐입니다. 정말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아니면 코인에 대해서 공부하시면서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까지 편하게 아래에 있는 번호로 문의 남겨주시면 제 힘이 닿는 데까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절가는 오백팔십사 원으로 잡아드렸고요. 알에스아이도 과매수로 잡아드렸고 지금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 좀 압도적으로 상승을 해줬기 때문에 잠깐 눌림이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짧게 잡아드렸고 워낙 국밥 같은 코인이다 보니까 미래 전망은 좋은 편입니다. 하지만 시총이 낮아서 워낙 변동성이 있는 종목이다 보니 안전하게 들어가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눌리고 펌핑이 온다면은 한 칠백팔십 원대까지는 쉽게 올라가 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여기서 조금 더 자세한 관점이 궁금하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문의 남겨주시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구독과 좋아요 해주셨을 거라 믿어 의심치 않고요. 다음 영상은 더 영양가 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